안녕하세요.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팀입니다. 오늘도 방송 열한 시간째 중간에 한번 졸긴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 하지 않았어요. 시청자 형님들이 요즘에 많이 물어봐요. 방송하는 사람 중에 버서커랑 워리어가 별로 없다고. 그래도 이제 버서커 불타님이 하시니까 버서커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십니다. 영웅 스킬 어떤 거부터 레벨업 하냐, 그 다음 피브이 스킬은 주로 어떤 걸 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일단 영어, 영웅 스킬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에 사냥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사냥하실 때 체인 훅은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좁은 데서 사냥하실 때 체인 훅은 사냥하다 보면 제 캐릭터가 이상한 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폭젠작에서 사냥할 때도 그 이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오 미터로 사냥하고 해놓고 사냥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버서커, 피브이피, 그 다음에 영웅 스킬 순서 및 추천입니다. 지금 현재 형님들이 어떤 발키리를 쓰냐에 따라 영웅 스킬 추천은 변경되긴 하는데 주요 스킬들이 있어요. bulta TV 같은 경우는 번영의 노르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번영의 노르드 기준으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건데 강타 피해, 피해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강타 피해는 영계기 콤보의 추가 피해 퍼센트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스킬 사용하시다 보면 수동으로 스킬이 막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막 빛나는 게 있어요. 예, 그게 이제 강타 피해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스킬들은 희귀까지, 그 다음에 울프팡은 사냥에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예, 피브이피에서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상대방이 뭐 이 연타로 넉백 당하거나 이 키라든지 뭐 시프트 키라든지 회피기가 없을 때 울프팡으로 맞추기 쉬운데, 움직이는 상대를 맞추기에는 거리가 짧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냥에 추천드리고, 첫 번째 리프 어택, 이거 점프 스킬인데 이것도 영스가 되고 이제 어느 정도 형님들이 피브이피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스톰셋을 끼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스톰셋이 피브이피 특화다 보니까 굳이 카리템을 가서 비싼 아이템을 맞추기보다는 가성비 대비 카리템을 쓰시다가 영웅템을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리프 어택을 쓰면 영, 영웅 스킬 되는 순간 팔 레벨에 넉다운이 육십 퍼센트 증가됩니다. 칠 레벨 희귀까지는 넉다운이 삼십 퍼센트고 강타 피해는 없어요. 근데 이제 팔, 팔 레벨이 되는 순간 이제 넉다운 육십 퍼센트에 강타 피해 십오 퍼센트가 생기면서 데미지가 상당히 강력해집니다.
플러스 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영스를 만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Snake Snare. Snake Snare, Snare 스킬은 당기기 스킬인데 여러 명을 당겨요. 이게 피브이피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스킬이죠. 버서커가 존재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영스가 되면 피브이피, 피브이에서 Snake Snare를 당겨진 적은 백 퍼센트 일 초 동안 넉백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제 피브이피에서 Snake Snare를 맞은 적은 당겨지고 넉백이 되니까 바로 이 키를 쓰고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또 쓰는 스킬에 대해서 오른쪽에 또 정리를 해놨어요. 세 번째, Full Crash. 이것 또한 넉다운인데 Full Crash는 그냥 쓰기보다는 Snake Snare 팔 강으로 땡긴 후에 넉백한 후에 그 다음에 쓰는 게 좋고, 좋고 또 하나는 Bear Charge로 인해서 또 넉백을 하고 나서 또 쓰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Bear Charge의 경우는 플러스 일 강이 붙으려면 용기의 발두르를 갖고 있어야 돼요. 예, 번영의 노로드에서 Bear Charge 영스를 찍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Full Crash도 없어서는 안 될 씨씨 스킬이에요. 이것도 영스가 되면 피브이피에서 넉다운 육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무려 두 배나 증가합니다. 그리고 보스 피해 칠 점 오 퍼센트의 강타 오 퍼센트도 증가합니다. 이제 네 번째, Drawing Weapon. 번영의 노로드는 역시나 플러스 일이 없어서, 아, 플러스 일 강이 없어서 과금력이 되면 그때 영스를 찍는 걸 추천드리나, 용기의 발두르 같은 경우는 플러스 일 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rawing Weapon도 영스를 찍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Drawing Weapon은 콤보 스킬에서 나중에 이제 상대가 넉백 스킬, 넉백을 연속으로 당하고 이 키랑 shift 회피기를 다 사용했을 때, 자빠져 있을 때 Drawing Weapon을 쓰면 마지막에 킬각을 보기 아주 좋은 스킬이에요. 그리고 이제 Bear Charge, 이것도 용, 번영의 노로드한테는 상당히 아쉬운 스킬인데 용기의 발두르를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정말 좋은 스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Bear Charge도 밀치기 스킬인데 이것도 맞으면 넉백이 됩니다. 거의 뭐 그냥 넉백이 된다 보시면 돼요. 이것도 영스 꼭 만들어야 됩니다. 피브이피 스킬이에요. 그래서 이 버서커는 상태 이상 적중 스킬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게 이제 넉, 넉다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씨 스킬을 잘 활용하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정리를 해놨어요. 주로 쓰는 버서커 콤보, Snake Snare 팔 강, 넉백 백 퍼센트. 그러면 상대는 이 키를 쓰고 도망갑니다. 그럼 다시 Bear Charge 추격 후 방패 밀치기, 밀치기이기 때문에 이 키를 쓰고 도망가도 Bear Charge로 바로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넉백 육십 퍼센트 확률. 그 다음에 이제 자빠지면 상대는 일어날 방법이 없죠. 거기서 이제 Full Crash 팔 강 혹은 Drawing Weapon이면 끝납니다. 근데 보통 한 전투력이 한 십이만이 넘어가는 버서커의 경우는 Snake Snare랑 그 다음에 이제 Bear Charge 딱 이 선에서 끝나요.
Bear, Bear Charge 혹은 리프 어택에서 끝납니다. 왜냐면 리프 어택이 나중에 여기서 보시면 팔 강이 되면 이, 이걸 맞으면 리프 어택을 온전히 백 퍼센트 다 맞으면 점프하면서 꽝 찍거든요. 그거 한번 맞으면 반피 이상 날아갑니다. 그러면 이제 상대는 깜짝 놀라서 이 킬 쓰고 도망가요. 그때 스네이크 스네어 팔 강 스킬로 다시 땡겨요. 그럼 또 넉백이 당합니다. 그때 이제 풀 크래쉬 팔 강과 드로잉 웨폰이면 또 끝나요. 하지만 이게 뭐랄까 워로드랑 버서커랑 조금 다른 점이, 버서커는 어, 좀 약간 상황에 따라서 사용해야 되는 스킬들이 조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스킬들을 다 외우고 계셔야 되고, 워로드는 진짜 단순합니다. 그냥 일, 이, 삼, 삼은 끝나요. 뭐 다른 스킬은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주 사용 스킬은 버서커의 경우 리프 어택, 그 다음에 Snake Snare, 그 다음에 풀 크러쉬, 그 다음에 Drawing Weapon. 쿡일 때는 체인 훅이랑 여러가지 스킬을 사용하면 되지만 체인 훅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피브이피, 피브이피에서 스네이크 스네어랑 좀 달라요. 왜냐면 스네이크 스네어는 그래도 한 삼 셀, 사 셀 밖에서 써도 사용이 되지만 체인 훅은 진짜 가까이서 써야 사용이 됩니다. 안 그러면 그냥 허공에서 당기고 허공에서 방패 치고 있어요. 혼자서. 약간, 약간 손발이 오그라들 때가 많습니다. 피브이피에서 체인 훅을 사용하는 경우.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차이, 체인 훅이 아직까지는 좀 수정이 필요하다. 약간 나이트크로우의 그 당기기 스킬 그런 맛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bulta TV가 언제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게임사에 건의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허공에 땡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또 설명을 드리면 카운터 어택. 예, 카운터 어택이 이, 이 스킬이 엄청 중요한 스킬이에요. 특히 보스쟁, 코끼리쟁 같은 거 할 때 카운터 어택을 사용해서 예, 상대의 보스 어그를 뺏어와서 초기화시키는 방법이 있긴 한데, 이게 카운터 어택이 영스가 되면 성공 시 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 확률, 아니 십 퍼센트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근데 이게 지난주까지만 해도 적용이 안 되신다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번 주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bulta TV가 아직 카운터 어택이 영스가 아니어서 확인이 안 됩니다. 혹시나 영스, 이거 카운터 어택이 영스면 체력이 십 퍼센트 회복되는지 아시는 분 계시면 영상 하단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동쟁은 크게 신경 안 쓰고 적절하게 보스쟁 때 사용하면 되지만, 만약에 반자동으로 주요 스킬만 수동으로 사, 사용하는 경우 카운터 어택만큼은 백 퍼센트로 수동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여기 써있죠. 카운터 어택, 광역 도발. bulta TV 적대 쌍신화 전투력 십팔만이 있습니다. 보, 이분이 이제 보스를 아무리 공격해도 전투력 칠만도 카운터 어택으로 어그로를 뺏어올 수 있어요. 단 십팔만한테 스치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센스껏. 카운터 어택은 광역 어그로다 보니 굳이 보스 몬스터나 일반 몬스터에 완전 붙어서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한, 한 이 셀에서 삼 셀 떨어져도 광역 도발로 인해서 어그로가 먹어집니다. 그리고 보스 초기화시키고 쟁하기 아주 좋은 스킬이죠. 폴크방 보스는 사람이 많으면 당연히 좋지만 버서커가 많으면 어, 버서커 많은 쪽이 그냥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bulta tv 연합 같은 경우는 버서커가 한 삼십 명 정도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코끼리쟁에서 아무래도 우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버서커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주셔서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 혹여나 이거 이 영상을 보고도 버서커에 대해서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 bulta tv 방송에 한번 놀러 오세요. 하루 평균 몇 시간? 최소 열두 시간 방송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